네, 오늘은 요한복음 17장의 말씀으로 제16회 주의가정 캠프 두 번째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 이제 보존 사역인데요. 이제 보호하고 보존하신다. 예, 우리 하나님 자녀는 이 세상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이 어디입니까? 어떤 권력과 돈과 어떤 지식으로 무장되어 있고, 그리고 증오와 이렇게 싸움으로 불화와 고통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곳이 바로 세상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 자녀를 보존하시는 그 기도가 바로 오늘 요한복음 17장 예수님의 그 마지막 기도입니다. 이제 보존하실 때 이제 세 가지 중에 중간이 보존인데요. 첫 번째는 이제는 창조입니다. 그 다음에 보존이고, 그 다음에 통치입니다. 이제 창조, 보존하시기 위해서 창조를 하시는데, 그것은 이제 우상, 우리들은 죄와 우상으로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고통, 불안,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형상으로 이제 기쁨과 평안, 만족을 이렇게 창조를 해주시고, 그 창조를 해주시면서 이제는 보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보존이라는 것은 언제까지 보존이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보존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때까지 보존입니다. 그래서 이 보존 기간이 언제인지 이제 예수님도 잘 모르고 오직 아버지께서 아신다고 하셨습니다. 길고 이제는 그 험난한 길이죠. 그렇지만은 이 보존 기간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받게 하시고 드리게 하시고 기도도 드리게 하시고, 그래서 보존 기간이 상당히 깁니다. 이 기간 동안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잘 이 세상에서 보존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예수님이 아버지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통치인데, 이 통치는 이제 하나님 나라가 이제 완성될 때 이제는 왕 같은 제사장 말씀이 나오잖아요, 사실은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때 그런 통치입니다. 그렇지만은 그 이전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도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만들어서 악의 세력들을 다 물리치고 이렇게 하도록 이렇게 하셨습니다. 이제 요한계시록 처음에 1장에 들어갈 적에 예수님께서는 아버지한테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이렇게 제사장 나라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나이다. 그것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버지께 예배하는 자로 만들어서 이렇게 주셨다는 것이죠. 그것은 사람을 창조하시고 보존하시고 통치하시는 그런 그 권능까지 이미 주셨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존하는 하나님 자녀는 그냥 두고만 계시지 않는다. 이렇게 잘 다듬어서 창조를 해주셔서 보존하신다. 이렇게 말씀의 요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17장의 전체 말씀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제 창세전에 아들의 영화를 아들의 영화로 아버지를 모시게 하셨다. 예수님이 이제 창세전에, 그러니까 천지창조가 이루어지기 전에 하나님 말씀과 같이 아버지와 영화를 누리셨습니다. 그때 그 영화를 지금 현재 이 세상에 끌고 내려와서 가지고 오셔서 이제는 자녀한테, 두려움에 떠는 자녀한테 이 영화를 이루어주시고 그 영화로서 하나님 아버지를 모신 자로 만들어주십니다. 어떻게 보면은 창세전에 그 죄가 없고 우상이 없는 그 온전한 천국을 그리고 이 세상에서 이루어주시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지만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완전한 100%의 천국은 이제 되기가 어렵지만은 그나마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자녀를 온전하게 해서 이렇게 온전한 영광과 영화로서 이렇게 그런 자녀를 만드실 것을 다 말씀으로 기록하셨고, 그리고 예수님이 아버지한테 기도를 드리심으로써 이렇게 기도를 받으셨고 그것을 이루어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1절에서 이렇게 보면은 아버지여, 이제 때가 이르매 예수님이 이제는 곧 십자가에 죽으실 때입니다. 아들을 영화롭게 하옵소서. 이 영화가 창세전에 말씀과 같이 아버지와 함께 누렸던 영화입니다. 그러면서 이 기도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나한테 주신 자녀들, 그를 한 사람 한 사람 다 빼놓지 않고 영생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이제는 생명을 얻게 하시는 그 길을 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영생에 대해서, 영생은 이제는 이 세상에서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이것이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을 보내셨는데 아들을 통해서 얻는 유일한 생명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제 기도의 서막을 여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4절에는 이제 하나님한테 이제는 영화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하신 일을 이제 내게 이루어서 아버지를 이제 영화롭게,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셨나이다. 바로 이 무대가 세상인데요. 세상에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셨다. 예수님이 오신 것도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신 것이고, 그리고 자녀 한 사람 한 사람을 품고 이렇게 기도하시는 것도 영화롭게 하시는 거고, 그리고 아버지한테로 가는 것도 영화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오직 일에 대한 첫 번째이자 마지막은 아버지를 영화롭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 영화롭게 해주시는 아버지께서 모든 일을 이루십니다. 아버지가 일하신다? 따라서 나도 일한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영화로운 아버지께서 영화로서 일을 해주십니다. 그걸 따라서 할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4절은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셨나이다. 여기서 내가 이룬다는 것은 예수님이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죽음에서 이제 왜 죽음이냐? 죄가 없으시면 왜 죽음이냐? 우리 허물 많고 죄인 우리를 품고 아버지가 주신 자녀 그를 품고 이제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일입니다. 그 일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해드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창세전에 말씀을 하십니다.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누렸던 영화지 않습니까? 이 땅에서 이 영화를 받으시옵소서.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는 자녀가 아버지의 영화를 누릴 수 있게 하시는 길을 터주시는 것이죠. 이 세상의 무대를 두고 이 세상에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셨나이다. 그리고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드립니다. 이 기도는 이제는 자녀들한테 포지션입니다. 예수님이야 뭐 창세전 아버지와 같이 영화를 누렸었던 분이고, 그런 분이 이 세상에 오셔가지고 이 세상에서 그렇게 하옵소서 비는 것은 아버지의 자녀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6절에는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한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알게 하나요. 나를 아버지라 부르라 이렇게 하시면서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셨나이다. 그리고 아버지의 것이고 그를 내게 주셨다. 그들은 말씀을 지켰나이다. 결국에는 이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이렇게 그 일을 그렇게 이루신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아버지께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벌써 많이 시간이 반전됐는데요. 그래서 그들이라는 것은 이 세상에서 벌벌 떨고 두려움에 떠는 자들입니다. 곧 하나님의 자녀들인데요.
이들을 세상에서 이기게 하시기 위해서 그들을 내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아버지의 것입니다. 근데 그들이 아버지로부터 난 것을 아는 자들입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거듭난 자, 하나님으로 회개를 하고 하나님한테 이렇게 난 자들이라는 것이죠. 그 자가 아버지의 말씀을 이루고 아버지를 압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 그들한테 주었사오며 그들은 그것을 받고 이루었나이다. 말씀이 이루어지니까 회개도 되고 이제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는 것은 이제 기도문이 시작되는데요. 이 세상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라. 그들은 아버지 것이다. 주의 자녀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는 그동안에 이 세상의 전부인 것처럼 세상에 막 그냥 물들어가지고 세상에 더 취하려고 그렇게 살았던 것이죠. 이 세상을 무대로 이 기도를 드는 것은 이 자녀를 아버지 이름을 알게 하시고 말씀을 이루게 하셔서 세상에서 뜨게, 세상에 속하지 않게 만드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이 세상은 영원한 것이 아니고 이 세상은 심판을 위해서 준비된 것이기 때문에요. 왜 그러냐? 여러 가지 죄악과 우상이 있기 때문에 공의로서 심판되는 곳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이제는 좀 떼놓는 것이죠. 네. 그 떼놓는 방법이 아버지의 말씀을 이뤘나이다. 그들은 아버지 것이로이라. 그러니까 이제 창세전에 아버지 것으로서 이제는 틀을 만들어갑니다. 울타리를 만들어갑니다. 이제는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요. 그러니까 예수님 아버지한테 말씀인데 내가 품고 있는 것은 다 하나님 것입니다. 이미 자녀들을 다 품었습니다. 이 세상에 오셔서 다 이름을 다 기억하시고 다 하시고 아버지가 그걸 기억하시는 자녀를 다 품고 그것이 하나님 것이나이다. 그들이 영광을 받았나이다. 내가 영광을 받았나이다. 하나님 영광인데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받았나이다. 이게 이제는 이 영광이 아버지 것인데 아버지께 드려야 됩니다. 이것은 뭐냐면 자녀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상에 있다가 하나님 형상으로 영광이 되면은 벌써 예수님한테 영광을 돌리거든요. 그러면은 예수님은 이것은 내 영광이 아니고 아버지의 영광입니다. 그래 놓고 아버지께로 이제는 이제 그 번제수를 옮기십니다. 아버지의 영광을 지금까지 내가 받았나이다. 이것은 아버지의 영광입니다 하면서 자녀를 아버지한테로 이제는 돌리게 하신다고, 아버지께로 돌아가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고, 그렇죠. 예수님은 이제는 이제 죽음으로 가서 부활해서 부활의 몸으로 되실 거니까 세상에 더 있지 않고, 그들은 세상에 있는데 세상에서 계속 살아야 되고 그리고 그를 보존해야 되는데 그전 상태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고 이 세상에 살도록 하옵소서. 그럼 세상에 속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 놓고 이제는 아버지 이름으로 그를 보존하사 그를 보호해 주시옵소서. 자녀를 보호하옵소서. 이렇게 되면 뭐 요즘에 불안기에 먹고 살게 하시고 무슨 코로나 119니 뭐니 여러 가지 그 외 많은 그 질병으로부터 보호하시고 보존해 주시고 아버지께서 다 보호를 해 주시는 것이죠. 보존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는 그들도 하나가 되었나이다. 예수님이 이제 그들과 하나가 되었나이다. 왜 이렇게 하나가 되게 하셨는가? 아버지한테로 가게 하기 위해서. 네. 동떨어져 있던 아버지한테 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탕자 얘기를 하는데요. 탕자가 아버지 집을 나가서 아버지 집으로 들어가는데 잔치를 벌리고 다 그렇게 합니다. 물론 아버지께서 그런 잔치를 하고 기뻐하시는데요. 그 잔치 속에는 이렇게 예수님의 이렇게 아버지한테 드린 기도가 이루어져서 이제는 그쪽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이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아버지 이름을 그들한테 주고 보존하고 지게 하셨나요? 그들을 멸망하지 않게 하고 그들은 다 멸망의 자식뿐이었다. 이 말씀에 그들은 다 멸망의 자식이고 아버지를 몰랐고 죄악 속에 온통 세상 속에서 죄를 저지르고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내가 그들과 함께 할 수 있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악 속에서 살고 악한 일을 행하더라도 예수님은 같이 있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탄생할 적에 임마누엘 오셨습니다. 그는 사람과 함께 하람이라. 같이 있었던 예수님, 멸망의 자식으로 있을 때에도 같이 있었고 죄악을 저질 때도 같이 있었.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지금 진행형이라는 것은 죄악 속에 있는 자 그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 이름으로 아버지가 나한테 주신 그들을 하나도 멸망하지 않게 보존하게 하람이라. 요셉도 구약 때에 이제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에 대한 창세기 후반부를 긴 말씀으로 이렇게 장식하시는 것도 바로 보존입니다. 그 하나님 아들로 창세기 49장에 이제는 그의 아버지 야곱이 이제는 하나님 아들로 이제는 드리고 이제는 자녀들하고 손자들을 이렇게 12지파를 만드는데요. 하나님 아들을 탄생시키고 그가 보존인데요. 요셉은 보존입니다. 자기 생명도 하나님께서 보존하셨고 감옥에 있을 적에도 보존하셨고 그리고 종살이 할 적에도 보존하셨고 그리고 그의 보존이 자기 아버지 야곱 70 형제 자매를 애굽 땅에서 굶어 죽을 처지에서 애굽으로 오게 해서 고센 땅에서 그쪽에서 보존하십니다. 보존하고 그를 출애굽하게 만드는 거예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것이죠. 큰 전도 여행이죠. 선교 여행이죠. 보존 사역이 하나님 말씀에서 굉장히 중심을 이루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죄악 중에서도 잘 보호해 주시고 큰 바위에 숨겨신 것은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존해 주시는 것이죠. 아마 하나님의 보존이 없으면 정말 살아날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지만 또 악인까지도 보존하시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전에 악한 자였었고 그럼에도 보존하시는 것이죠. 요한복음 17장의 그 기도는 자녀를 보존하시는 것이죠. 13절부터 이제는 또 반전인데요. 아버지께로 갑니다. 이 아버지께로 가는 것은 죽음으로 간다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 이 말을 하는 것은 이 기쁨을 그들한테, 이 세상에 물들어 있던 것을 부활을 시키게 되면 그들이 기뻐할 것입니다. 예수님이야 뭐 영화까지 누리시고 다 그러신 분인데 기쁨도 다 있고 평안도 다 있는 그런 하나님이신데, 내가 이 세상에서 이 말을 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그들이 슬퍼 두려움에 떠나 그들이 기뻐하면서 아버지께 가는 것은 바로 내가 십자가로 가는 길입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한테 주었사옵고 그 이루게 하셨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않는 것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게 하옵소서. 창세전에 오신 예수님께서 세상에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습니다. 이들 자녀를 세상에 속하지 않도록 하옵소서. 세상은 두렵고 떨리고 다 패망의 것입니다. 이 세상에 속하지 않도록 하옵소서. 내가 비옵는 것은 또다시 비옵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버지께 세상에 데려가기를 원하며 세상에서 데려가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둡니다. 보존합니다. 그들을 아버지께 보존하옵소서. 보존하게 하옵소서. 세상에서 할 일이 있기 때문에 그 자신도 그 기쁨으로 천국을 누려야 되고, 그리고 천국을 누릴 적에도 가족과 친지 이웃한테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그들을 데려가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같이 그들도 세상에 많이 반복됩니다. 내가 세상에 속한 것 같지 않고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제는 17절부터는 하나님 말씀을 이룬 것을 말씀하시는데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그전에는 거짓으로 살았습니다. 거짓의 끈에 이끌려서 죄악을 끌고 다니면서 뭔가 죄악을 저질렀습니다. 그렇지만 그를 거룩하게, 아버지가 거룩하신 것처럼 그를 거룩하게 하옵소서. 거룩이 임하게 되면 해결할 것이고 그 뒤에 이제는 진리의 그 영, 성령님이 오셔서 말씀을 이루어지게 하실 것입니다. 그 성령님이 아버지의 영입니다. 그래놓고 나는 십자가에서 죽고 다시 부활하면 부활의 영, 또 다른 보혜사 성령입니다. 그와 같이 성령님과 또 다른 보혜사와 같이 연합을 이뤄서 자녀와 같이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예수님이 세상으로 오실 때 아버지로부터 나왔습니다. 죄없게 나오셨습니다. 또 내가 또 아버지한테 가는 것도 이제는 그 일을 이루고 아버지한테 가십니다. 그들을 거룩하게 하였사오니 진리로 그들을 거룩하게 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그 몸 전체를 다해서 이제는 제물이 되어서 그들을 거룩하게 하셨나이다. 거룩한 제물이 되었습니다. 공의로운 제물이 되었나이다. 이제는 그들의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내가 또 하나님 아버지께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그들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 이제는 이제 전도가 선교입니다. 한 사람을 그렇게 했지만 그 사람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 그 형제 자매들, 그 이름을 아는 자들로 말미암아 믿는 사람들이 더 많게 하옵소서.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내 안에 하옵소서. 21절에 아버지여, 아버지를 모신 아들 예수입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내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그 예수님은 아버지를 모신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성전인데요. 이제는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이제 구주로 모시게 되면 예수님과 같이 하신 아버지께서 같이 따라오시고 결국에는 아버지를 모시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 21절에는 이제 자녀가 그 자녀의 몸이 성전이 되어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 아들이 들어오는 그런 그 성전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없어. 이때부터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실 적에 아버지로부터 나왔구나. 성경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었다고 말씀하셨는데 아버지의 말씀으로 이 세상에 오셨구나. 그때부터 예수님 주의 이름으로 오신 왕을 모시고 기뻐하며 찬송하고, 그 이전까지는 예수님 믿어지지 않습니다. 제자들도 못 믿었습니다. 아버지로부터 난 자가 예수님이시네. 그거를 믿는 자 같으면은 예수님을 믿는 자가 되고, 그리고 나는 어떻게 됐습니까? 나도 하나님으로서 난 자가 됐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기도가 내 안에 그들, 그들 안에 내가, 내 안에 아버지 안에 계시게 하옵소서, 이 기도가 결국에는 다 자녀를 예수님이 품고 아버지한테 죽고 부활하셔가지고 말씀을 이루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고백은 예수님은 아버지로부터 나오셨습니다. 그 아들이 죽음에서 살아나시고 부활하셔가지고 부활의 몸으로 아버지한테로 가셨습니다. 아버지로 가실 적에 나의 죽음과 부활도 모든 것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가 또 다시 오십니다. 이 세상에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존해 주셨는데 그 다시 오실 예수님을 다시 기다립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오신 것과 아버지께로 가시는 것과 다시 오실 예수님을 이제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이게 믿는 자들의 증거입니다. 이래놓고 이제 22절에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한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어 없어서. 결국에는 사랑으로 이렇게 하나가 됐는데요. 하나님의 사랑이 없이는 이렇게 될 수가 없는 것이죠. 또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도 온전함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처럼 너희도 온전하라. 온전함을 이루는 것이 결국엔 하나님의 성품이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결국에는 불완전한 자가 하나님과 같이 이렇게 온전하게 하시기 위해서 온전하신 예수님을 오시게 했고, 그와 같이 하나가 되면 온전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아버지가 모셔드리게 되는 것이죠. 또는 아버지를 찾으라, 아버지한테로 가라, 그렇게 말씀은 해도 그게 됩니까? 안 되죠. 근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이 온전함을 이루어서 그 길을 다 터주시고 길을 열어주신 것이죠.
그리고 그들도 사랑하신 것처럼, 아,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네요. 그 세상으로부터 알게 하옵소서. 이 세상의 사랑, 뭐 여러 가지 재물과 학식과 뭐 이런 것만 사랑하고 했는데, 아이고, 이 사랑은 아무것도 아닌데 여기서 끊어야 되겠네요. 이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야 되겠네요 하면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24절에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도 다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주신, 결국에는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지금 이 세상에서 이제는 떠나가신다고 그랬는데, 그러면은 나 있는 곳에 함께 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에 있을 때 세상과 질퍽 때도 같이 있었고, 세상에 속하지 않을 때도 같이 있게 하셨고, 아버지와 창세전에 있을 때도 같이 하셨고, 그리고 다시 오셔서 천국을 이룰 때도 같이 하셨고, 온통 한 사람을 예수님이 같이 하시는 것이죠. 온 모든, 그래서 알파의 오메가라고 하신 것이 바로 여기입니다. 시작과 끝이다. 나 있는 곳에 그가 함께 할 것이다. 아버지도 함께 할 것이다. 사람들은 뭐 눈에 보이지도 않고 만져지도 않는 하나님 어떻게 가느냐 오느냐 하는데요. 하나님 형상으로 그 일을 이루십니다. 형상의 최고봉인 영화로서 이렇게 창세자의 영화를 가지고 이 세상에 오셔서 그 영화를 자녀한테 이렇게 이루어주시기 위해서, 그리고 그 결과 아버지를 모시게 하기 위해서. 그래놓고 마지막 기도입니다. 25절에 의로우신 아버지요. 아버지, 이 기도는 우리의 기도가 됩니다. 하나님, 의로우신 아버지요. 공의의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세상의 아버지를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전에 알지 못했습니다. 이제 아버지를 알았습니다. 아버지를 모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을 내가 안다. 나의 근원이, 나의 그 기원이 아버지로부터 난 자입니다. 육신의 아버지로부터 나온 김만섭입니다. 그렇지만은 이 세상에서는 그게 전부인 줄 알았는데, 나의 기원은 창세전에 아버지의 아들과 있었던 그 영화, 그 말씀과 같이 있었던 아버지네요. 그 아버지의 나의 기원, 나의 탄생이 됐네요. 나의 시작이 됐네요. 이 고백을 이제는 하나님 자녀들이 이제 고백을 하게 된 거죠. 이 기도는 이제 그 처음에 기도는 예수님이 창세전에 아버지한테 기도를 드렸는데, 결국에는 마지막 기도는 자녀가 아버지한테 기도인데, 이 기도가 아버지를 모신 자녀가 아버지한테 드리는 기도죠. 이렇게 된 것이죠. 그거로 끝맺음을 합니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의 아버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아버지를 모시고 알았습니다. 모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거를 내가 알았습니다. 나의 기원입니다. 나의 탄생이고 시작이 아버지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였습니다.
그래놓고 26절에 내가 아버지 이름을 그들한테 알게 하였고, 예수님이 아버지 이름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통해서 이제 말씀하신 것은 그 말씀을 이루어지게 하시기 위해서 알게 하셨고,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그들 안에 있게 하옵소서, 그들 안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원수로 살았던 나와 우리들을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으로서 아버지를 모셔드리게 하는 그 기도문이 바로 오늘 요한복음 17장의 기도문입니다. 이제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를 드리겠는데요. 이번에 주의가정 캠프 이제 16회 이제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끊고 다녔습니다. 그동안에 그렇게 다녔는데 이제는 그 거짓의 끈을 끊어버리니까 죄악도 끊어지게 됐습니다. 그러니 창세전에 아버지의 영화를 누리게 하셨던 예수님과 같이 그 영화를 누립니다. 그 주보에 그 세 가지 말씀이 있는데 그거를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 거짓으로 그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나이다. 내가 내 자녀들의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은 들으니 이보다 더 기쁜 일이 없더라. 그렇게 이렇게 진리로 거룩하고 진리로서 하나님 말씀을 이루어지게 하시면 이렇게 거짓이 끈이 끊어지고 죄악도 끊어지게 되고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게 되는 주의 자녀가 됩니다. 우리 통성으로 기도드립니다. 네.